시바이누 홀더분들 안녕하십니까요? 나 유튜버 김재용. 트럼프가 대선 캠페인에 비트, 리플, 그리고 시바이누까지 이렇게 공식 수용한다는 소식이 있거든요. 자, 이로 인해 시바이누에 대한 어떤 영향이 미칠지 오늘은 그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기사 나와 있는 것처럼 트럼프, 도널드 전 트럼프 대통령이죠. 대선 캠페인, 올해 미국 대선이 있죠. 거기에 대한 대선 캠페인에 비트코인, 리플, 시바이누를 공식적으로 수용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이거는 공식 선거 캠페인에 그대로 보도를 해서 발표를 한 거거든요. 이뿐만이 아니라 뭐 비트, 리플, 시바이누 외에도 총 다 합쳐서 여덟 개, 여덟 개 암호화폐를 통해서 이제 대선 지지, 기부금 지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도널드 트럼프 있죠. 트럼프 자체는 지금 현재 정권인 바이든과는 대조되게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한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데, 미대선 십일월 있죠. 십일월 금방입니다. 이거 금방이에요. 그리고 수많은 암호화폐 중에 이 여덟 개를 추려서 지지를 받겠다, 기부금을 받겠다 한 건 미국 내에서 현재 가장 많은 사용자들, 가장 많은 투자자들이 있는 게 바로 추리고 봤더니 여덟 개의 종목이다 라는 걸 좀 볼 수 있는 거거든요. 해당 홀더분들의 지지를 받기 위함이니깐요. 그리고 공고, 공교롭게도 미 대선이 있는 십일월 있죠? 사 분기. 이때는 시바이누, 시바이누가 개별적인 이제 혼자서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뭐 프로젝트들, 뭐 이제 전략적인 파트너십 통해서 이루고 있는 성과들, 그런 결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사 분기에. 그 시점이 맞물리게 돼요. 그럼 이거는 적어도 올해 말까지, 뭐 십일월, 십이월 이때까지는 시바이누 장기 보유하면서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특히나 지금 또 시바이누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 기관들, 고래들, 뭐 세력들, 얘네들의 움직임을 지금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자, 시바이누에 대한 주소, 보유량 주소거든요. 상위 백 개의 주소예요. 그래서 봤더니 뭐 첫 번째 주소, 일 위의 주소로 있는 거는 사백십조 개의 물량을 갖고 있는 지갑 주소인데 이거는 소각 주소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볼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부터 자, 두 번째 삼십육 쪽에 삼십오 쪽에 삼십일 쪽에 이십구 쪽에 이십사 쪽에 등등 이렇게 있는 지갑 주소를 봐야 되는데, 이 두 번째는 크립토닷컴의 주소고요. 이거는 바이낸스, 로빈후드, 일반 고래, 바이낸스, 고래, 오케이엑스, 바이낸스 등등등, 고래, 크립토닷컴, 게이트아이오 등등등. 뭐 느낌 오셨죠? 상위에 분포되어 있는 이 주소, 상위의 수량을 보유하고 있는 주소들의 대부분이 거래소 지갑입니다. 거래소들이 보유하고 있는 지갑이에요. 자, 얘네들이 이토록 지금 시바이누를 아직까지도 이렇게 삼십육 조 개나 삼십오 조 개나 삼십일 조 개나 이렇게 홀딩하고 보유를 해나가고 있는 입장이란 거고, 이 지갑들 시간 되시면 한 번씩 한번 봐보세요. 언제부터 구매하고 홀딩하고 있는 건지. 시바이누가 삼월달 초에 어땠나요? 삼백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대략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줬죠. 나와줬죠. 얘네들 지갑 전부 다 삼월 이전부터 갖고 있던 지갑들입니다. 그럼 그때는 얼마예요? 그때부터 들고 있었으면 일단 이 삼백칠십 퍼센트 상승은 고스란히 다 먹었던 거였죠. 근데도 이때 안 팔았습니다. 홀딩을 했어요. 왜? 이거는 그냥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이 삼월 달에 올라갔던 삼백칠십 퍼센트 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어떠한 지들만의 갖고 있는 확신, 생각, 판단 이런 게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리고 그러한 이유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이상의 정보를 토대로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하고 있는 거겠죠. 삼십육 조 개입니다. 이거 하나로 하면 일억이, 아, 일조가 넘어요. 일조 금액이. 일조가 넘는 금액입니다. 이거. 그러면 한 적어도 몇 천억은 수익을 봤을 거예요. 지금도 보고 있을 거고요. 얘뿐만이 아니라 다른 거래소들 다 마찬가지란 거예요. 이게 우리 개인들만 빼고 지들끼리 알고 있는 어떤 정보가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들 홀딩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그 정보를 우리가 알면 좋지만 공교롭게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 정보가 뭔지 모르겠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얘도 우리랑 똑같은 정보를 갖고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뭔가 얘네는 그럼 지금의 정보에도 확신을 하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 따라가자라는 겁니다. 얘네들을.
홀딩을 하자는 거예요. 우리 뭐 만원, 십만원, 백만원, 천만원 잡고 있는 수량의 세 발의 피도 안 되는 금액들을 얘네는 이 시바이누의 물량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시바이누의 잠재적인 가치가 매우 큰 건 확실하단 거고, 저희들의 정보로만 보았을 때도 잠재성은 보여지죠. 근데 얘네들이 본 시각은 얼마나 더 가치 있다 판단해가지고 이렇게 홀딩하는 거겠습니까? 그러니까 장기로 보시라는 거고, 당장에는 뭐 분위기에 휩쓸려 조정받고 뭐 하락도 할 수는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은 유효하다입니다. 그러니 개인들 물량 홀딩 하시라 이거거든요. 시바이누는 그럼 장기로 보유하시되 저희는 또 당장의 수익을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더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종목도 그렇고 정보도 그렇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거든요. 앞으로 올해 이십사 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추 오 년, 십 년 이상의 이 단기성과 장기성 두 가지를 다 갖추고 있으면서도 암호화폐의 특성 중 하나인 그 큰 변동성보다도 안전, 안전하면서도 꾸준하게 성장해 나갈 종목, 뭐 단기성으로는 뭐 백에서 이백 퍼센트는 뭐 물론이고 장기적으로 보아도 꾸준한 성장으로 진짜 오 년 이내에는 수천 프로까지도 상승이 될 수 있는 안전자산으로서 이 비트코인보다도 더 먼저 자리 잡을 코인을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일단은 보시면 올해 삼월이에요. 삼월 달에 미 연준 의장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많은 은행들이 실패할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사월이었죠. 사월 십일에는 이 에프디아이씨라는 국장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은행 파산에 대비하고 있다. 미국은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기서 이 에프디아이씨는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은행이 파산한다. 그럴 경우 얘네가 이제 예금을 보장해주는 그런 정부기관이에요. 근데 이러한 정부기관이 은행 파산에 대비한다고 먼저 언급한 거는 그만큼 현재 은행들이 파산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이런 언급을 한 거거든요. 자, 파월과 에프디아이씨의 걱정대로 실제로 올해 사월 말에 미국의 지역은행 하나가 파산을 했습니다. 리퍼블릭 퍼스트뱅크거든요. 공식적으로 파산하는 상황이 발생이 되었어요. 그러면 현재 다시 지역은행에서 중앙은행으로 붕괴가 혹시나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이 조짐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앞으로 다시 한번 이러한 은행 위기가 발생하게 된다면 뭐 금이나 비트코인 같은 이런 안전자산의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근데 이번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있었죠. 아직도 갈등 중에 있어요. 비트코인이 가격 방어는커녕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비트코인 하락을 했죠. 근데 금은 최고가 경신까지 했습니다. 반대의 경향을 보여줬어요. 반대의 상황을. 자, 이걸로 보았을 때 비트코인이 뭐 이티에프 현물 승인까지도 되고 많은 기관들이 투자를 하고 있지만서도 아직까지는 이 비트코인이라는 게 전 세계적으로 대중화되어 있는 이 안전자산으로는 사실상 비트코인보다는 금을 더 선호하고 있다. 이게 보여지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라고는 말하지만 현재 사실상 실상은 아직까지는 불안하고 안전자산으로는 확실히 자리매김을 하지 못했다는 거를 보여주게 된 거거든요. 그럼 작년에 에스브이비 파산 사태 있죠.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때처럼 이런 뱅크런 사태가 다시 한 번 더 발생된다면은 뭐 작년처럼 비트코인 수요가 증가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지금 이러한 상황들로 보았을 땐 비트코인보다는 그래도 금이 모두가 인정되어 있는 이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금의 가격 상승폭과 상승할 확률이 훨씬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코인판 들어오신 목적 자체는 아무래도 단시간 내에 더 큰 수익을 벌고 싶어하는 그 마음들이 크겠죠? 근데 지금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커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은행 위기, 뱅크런 하는 우려, 우려도 있고 아직 전쟁도 있죠. 물가 상승 안 잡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리스크들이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크게 수익 보기보다는 크게 손실 볼 리스크가 현재 상황으로서는 더 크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코인 투자에 대해서도 이제는 이 안전성을 추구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럼 이 안정성만큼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는 이 코인이 현재 비트코인보다도 뛰어나며 이 금과도 같은 안정성을 보여줄 코인이다. 그리고 안정성이 뛰어나다고 해서 수익 또한 뭐 미비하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는 정도냐, 그것도 아니란 거죠.
해당 코인은 현재 이제 에스이씨마저도 이미 공식 문서를 통해서 인정을 한 코인이기도 하고요. 추가적으로 블랙록과 각국의 중앙은행들마저도 투자를 집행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해당 코인이 현재 뭐 하나로 따지면 천 원 좀 넘어요. 천 원대 정도 되는데 금 이거랑 이제 스테이블 연동을 시킬 겁니다. 연동을 시킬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현재 금값을 따라가게 되겠죠. 현재 금값이 지금 얼마냐? 국제 시세로 봤을 때는 뭐 그람당 지금 십, 십만 사천 원이네요. 한 돈으로는 삼십구만 원입니다. 한 돈으로 삼십구만 원, 일 그램당 십만 사천 원. 자, 과연 금과의 스테이블 연동을 어떤 기준으로 맞추냐 다를 수 있겠지만 일 그램 기준으로 맞춰도 지금 뭐야 열 배, 백 배네요. 천 원이니까 만 원, 십만 원, 백 배네요. 한 돈 기준이면은 삼백 배, 삼백오십 배 이 정도의 상승률을 맞춰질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거기에 지금 세계 경제중심 월가가 중앙은행들의 지금 매입, 금을 계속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더해지고 있어서 금 상승은 계속적으로 이뤄질 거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 코인 또한 상승을 할 수 있다는 말이 되는 거고, 여기에 더해가지고 지금 현재 중국까지도 금 사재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금 사재기에. 달러와 의존해서 벗어나고자 하고도 있고요. 금은 현재 실물로 존재해요. 그쵸? 실물로 존재하는 자산입니다. 어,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안전자산이라는 말을 들어왔다. 무엇보다 실물로 존재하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휴지조각이 될 위험이 없다. 거기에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두 상황 모두에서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수단이기도 하고요. 전쟁이 벌어지면 언제든 현금화 가능하죠. 해킹당할 위험도 없고 글로벌 리스크 발생할 때마다 금 수요가 급증하는 이유가 이 모든 것들입니다. 금을 얼마나 많이 보유하고 있냐가 국력의 가늠쇠가 될 정도기까지도 하죠. 그래서 지금 현재 중국마저도 금 사재기에 나서고 있고요. 현재 시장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리스크가 계속 발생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금을 사야 되냐? 어, 지금 그렇다고 지금 사상 최고치로 치솟은 이 금을 지금이라도 사둬야 하나 하기에는 너무 올랐어요. 물론 앞으로 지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많은 사람들도 예측하기에. 그치만 지금 사서 금을 지금 고점에 사가지고 앞으로 올라갈 상승분을 먹기에는 아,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으로 다가가는 게 낫거든요.
그 수익이 얼마나 될까, 더 올라간다 한들. 그래서 말씀드린 게 이 금과 같으며 금보다는 더 큰 상승률, 수익을 보여줄 수 있는 이 금과 스테이블 코인을 할 예정인 이 코인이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안전하게 상승할 수 있다고 진짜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은 이미 여기에 다 나와 있어서 제가 확인을 한 부분이거든요. 뭐 에스이씨에서도 확인된 내용이고, 더불어서 이제 블랙록마저도 투자 계획에 있고 각국 중앙은행들의 투자까지도 모두 다 확인되었기 때문에 뭐 이거는 확실하다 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 내용들이 어찌되었든 공개가 되지 않는 그 기관들의 내용들이다 보니까 제가 뭐 여러 번 이걸 영상으로 올려드렸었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유튜브 측에서 영상을 자르고 경고를 주더라고요. 뭐 누가 이기나 올라갈 때까지 계속 해보자 하다가는 채널 자체가 중지되거나 삭제될 것 같아서 지금처럼 이렇게 그냥 아예 모자이크로 해서 올려야지 영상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유튜브 방송에서 그냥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는 점만 좀 양해는 부탁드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게 공개가 되었다 한들 다른 사칭업자들도 있죠. 분명 또 이거 내용 가지고 뭐 악용하고 유료 되팔기도 할 거라서 그런 많은 분들에게 또 다른 피해를 양산시킬 것 같아 이렇게밖에는 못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다시 한 번 더 양해 부탁드려요. 그러면 뭐 공개도 못하는 거 왜 간만 보듯이 이렇게 올리냐? 차라리 올리지나 말지 하실 수도 있을 텐데, 자, 이렇게라도 해서 영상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다른 방법으로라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였고요. 물론 업자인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저도 확인은 한 번 더 할 거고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칠오삼 이사팔구 여기로 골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되신 분들부터 순차적으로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어떤 코인인지 모든 내용들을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거 스테이블 연동 시행되면 못해도 단기간에 한 뭐 천 프로, 뭐 길게는 삼천에서 사천 프로까지도 올라갈 겁니다. 거기에 금값이 계속해서 상승해주면 그만큼의 가치는 알아서 또 자동으로 상승을 해주게 된다는 거죠. 그럼 진짜 십만 원만 해도 백만 원, 백만 원만 해도 천만 원이 되시는 거니까. 근데 이걸 또 왜 알려주냐 하실 수도 있고, 뭐 이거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맞아요. 저도 백 번, 천 번 이해되는 부분이고, 어찌 보면은 뭐 사기치는 사람들도 다 저랑 똑같이 말합니다. 다 저같이 말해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이런 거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의심해보는 게 맞아요. 맞습니다.
저 또한 이 정보를 드리면서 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를 하면서 드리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드리는 거고, 설상 이 정보를 진짜 못 믿겠다 하시는 분은 정보를 받고 지켜보세요. 내 돈 투자를 하지 마시고 나중에 이 기사 뜨고 제가 말한 그대로 되는 게 보이시면 그때 가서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진짜 만 원, 아니 만 원도 아깝다 생각 드시면 오천 원, 천 원 버려도 된다 생각되는 금액으로 투자하시고 한번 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더 이상은 저도 말씀은 드리지 않을게요. 긴 말 드려봤자 뭐 제가 투자하라고 그냥 뭐 강요드리고 부탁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결정은 어차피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 정보 자체 받고선 그냥 확인만 하시고 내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된 다음에 선택을 하시라는 거예요. 나중에 보시면은 결국은 알게 되실 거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이 세상에 단 한 가지, 단 하나뿐입니다. 그게 뭐냐? 바로 자기 자신뿐이에요. 생각해보세요. 다른 사람 바꾸려고 해서 뭐가 바꿔지던가요? 설사 같이 사는 가족마저도 뭐 조그마한 거 사소한 거 하나 맞추고 바꾸기가 어려운데 생판 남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운들, 뭐 거시적 사회 변화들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가 있겠어요? 못 바꿉니다. 난 돈을 못 벌어. 난 투자를 하면 안 돼. 난 부자가 될 수 없어. 이게 아니라 난 부자가 될 거야. 난 투자로 백억을 벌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자기 자신을 먼저 바꾸고 그에 대해서 그걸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실천을 조금씩만 해서 만들어가면은 그 실천이 조금씩이라도 이제 내 인생을 바꾸게 될 겁니다. 이건 실제 부자들 있죠? 부자들, 뭐 성공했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하는 행동 습관입니다. 자, 작은 거 하나도 바꾸지 못하면 그 어떤 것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으니까 이건 꼭 명심하시고요. 그럼 오늘 하루도 남은 시간들 모두 다 뭐 부자 되는 생각, 그리고 행복함으로 가득 찬 시간, 남은 시간은 되시길 바라면서 저 김재용은 이만 짧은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